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처님 말씀을 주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부처님은 행복이 멀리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흔히 행복이라 생각하는 것은 물질적 풍요, 성공, 쾌락 등입니다. 물론 이들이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그렇지 않습니다. 부처님은 행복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고 가르치셨죠. 지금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마음챙김, 감사, 연민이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가진 것에 감사하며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면 우리는 이미 행복 속에 있습니다. 행복은 특별한 무언가를 해야 얻는 것이 아닙니다. 매 순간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 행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. 그리고 행복을 선택하세요. 당신의 마음속에 이미 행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감사합니다.